오늘 우리가 술을 마셨다 소리를 절대 밖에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주의를 줘요. 그러고 나서 술이 와요.
저 김상욱 의원 비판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비판받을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하냐면, 김상욱은 얼마 전까지 울산에 있는 대부업체 그 이사로 재직 중이었습니다. 김상욱은 울산에 땅 투기 의혹이 있어요.
나무가 심어져 있는 울산광역시 울주군의 한 농지. 흉물스럽게 방치된 경상북도 영덕군의 또 다른 땅. 울산 남구갑 국민의힘 김상욱 후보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그런데 뉴스타파 확인 결과 김 후보가 이 땅들을 매입한 때는 인근의 대규모 개발이 확정된 직후였습니다. 김 후보가 선관위에 재산을 신고하는 과정에서 매입가보다 적게는 1,000만 원, 많게는 4분의 1가량 낮춰 신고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그럼 비판 받아야지요. 비판 받아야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럼 그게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이슈야. 그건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그렇게 잘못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비판을 받는 게 맞다. 절대선이라는 게 어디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김상욱 얘기를 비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김상욱이 전한 재밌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들어가는데 용산이 무슨 그 요새 같아. 그러면서 뭔가 어둠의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 뭐 무섭기도 하고 막 그러고 들어갔거든요. 그 용산의 대통령실 그 만찬하는 데는 막 무서워요. 막 들어가는 게 무섭고 딱 들어가고 나면 일단 앉은 다음에 조금 있으면 오늘 우리가 술을 마셨다 소리를 절대 밖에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주의를 줘요. 그러고 나서 술이 와요. 술도 좋은 술이 안 와. <laughs> 그냥 폭탄주, 소맥 폭탄이 와요. 소맥 폭탄으로 계속 돌아요.
도망 다니다가도 강제로 마셨고 다들 술에 취해 만찬이 끝났다고 회고했습니다.
다들 취해. 이래가 되나 할 정도로 취해. 취하다 보면 누구는 울고 있고 막 그래요. 막 하여튼 그러고 그러다 보면 그냥 끝나요.
개판. 아니, 소맥 먹고, 막 울고 막 술 취해서 울었단 얘기 아니야? 근데 저는 여기서 이제 솔직히 이제 두 가지, 한 세 가지 정도 의문점을 제시를 한다면, 저는 김상욱이 뭐 잘하는 사람이겠죠. 잘할 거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지켜보겠지만, 첫 번째 의문점입니다. 나는 제정신 바뀐 사람은 국민의힘으로 출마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제가 절대적으로 양보하지 못하는 가치예요. 근데 김상욱은 국민의힘으로 출마해갖고 대통령 당선되고, 국회의원 당선되고 그렇게 지역구에서 활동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정말 지금처럼 얘기하는 것처럼 정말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라고 하면 어떻게 국민의힘으로 출마를 하죠? 첫 번째, 그래서 저는 민주당 안에 있지만 국민의힘에서 넘어온 사람들은 계속해서 근본은 못 속인다라고 하는 사례를 계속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첫 번째 철칙, 제대로 된 인간이면 국민의힘으로 출마하지 못한다. 두 번째입니다. 자, 지금 김상욱이 했던 얘기, 두 대통령의 만찬을 비교하면서 마치 자기는 그래서 이 이재명 대통령의 만찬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두 번째 의문점입니다. 그러면 아마 당선되고 처음부터 소맥 돌리면서 먹었을 겁니다. 왜 그땐 얘기하지 못했습니까? 지금 항간의 소문에 의하면 일주일에 1톤 트럭으로 소주 맥주가 들어갔다 그래요. 용산에. 그래서 매일 술 먹고 해장하고 계속 그랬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대통령실에서 술 먹고 회식했다라는 얘기하지 말라고 본인이 얘기했는데, 그럼 그게 잘못됐다라는 거 알면서, 그리고 그때그때 도망다니다가 결국 소맥 억지로 먹으면서 그거 밖으로 얘기하지 못했잖아요. 그것도 비판받아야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세 번째, 아직 제대로 해명하지 않은 울산 지역의 땅 투기하고, 그리고 지금 대부업체에 이사로 재직하고 얼마 전에 겸업 금지입니다. 이거 아마 윤리위원회에 국힘 쪽에서 회부한다고 난리치겠죠. 윤리위가 구성될지 모르겠으나. 자, 그 세 가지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비판받아야 되는 포인트다. 그런데 어쨌든 그건 비판은 비판이고 앞으로 더 잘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아, 얘는 이런 세 가지 문제점이 있으니까 얘도 나쁜 놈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분명히 비판받을 부분이 있고 나는 너가 이런 점 때문에 그렇게 미덥지 않은데 지켜보겠다. 그런데 잘하는 건 칭찬하겠다. 저는 요 정도로 얘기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